함께해요, 바른걸음. 안녕, 친구들. 난 여러분의 건강을 연구하는 박사 워킹이라고 해요. 오늘 내가 여러분 앞에 나타난 이유는 최근 아주 놀라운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요즘 우리 학생들이 구부정한 자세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신체 활동이 적어지면서 건강 신호에 빨간불이 켜졌다던데 정말 사실인가요? 그 때문에 키도 안 크고 비만 증가에 척추측만증 위험까지 늘어났다니, 그런 사람 바로 나야 나 하는 사람 조용히 손 들어볼까요? 야, 자, 손 내리고 다들 집중해보세요. 나 워킹 박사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중요한 미션을 준비해왔어요. 지금부터 세 가지 퀴즈를 낼 텐데 함께 퀴즈를 풀다 보면 전부 다 훨씬 건강해진 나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모두 재미있게 퀴즈를 풀어볼 준비는 되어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퀴즈예요. 누가 정답을 맞추는지 한번 볼까요? 다음 중 가장 간편하지만 건강에 효과적인 운동은 무엇일까요? 1번, 무조건 빠르게 뛰기. 2번, 바르게 걷기. 3번, 매일 앞구르기. 4번, 물구나무 서기. 정답은 바로 2번, 바르게 걷기예요. 걷기가 왜 좋은 운동인지 궁금한 친구들도 많겠죠? 걷기 운동은 언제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운동보다 다칠 위험이 적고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지는 효과 만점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하루에 30분만 걸어도 충분한 운동이 될 수 있다고요. 하지만 이건 꼭 기억해야 돼요. 바른 자세로 걸어야 운동 효과가 더 크다는 점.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걸으면 오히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두 번째 미션이에요. 이번에도 맞출 준비 되어 있겠죠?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요. 다음 중 바른 자세로 걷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먼저 턱을 당겨 시선은 10m에서 15m 앞을 본다. 2번, 등을 바르게 펴고 걷는다. 3번, 주먹은 가볍게 쥔 후 양팔은 90도를 유지하며 자연스럽게 흔든다. 4번, 발은 뒤꿈치부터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착지한다.
5번. 스마트폰을 보며 고개를 숙인 채 걷는다. 자, 다들 정답을 눈치챘어요? 정답은 바로 5번. 스마트폰을 보며 고개를 숙인 채 걸으면 목과 손목에 무리가 갈 뿐 아니라 시야가 확보되지 않기 때문에 위험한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다 같이 바른 걸음 동작을 따라해 볼까요? 1번. 턱을 당겨 시선은 전방 15도로 유지하고 10m에서 15m 앞을 본다. 2번. 등은 바르게 펴고 배는 집어넣은 자세로 걷는다. 3번. 주먹은 가볍게 쥔 후 양팔은 90도로 굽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든다. 4번. 발은 뒤꿈치부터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착지한다. 이때 무릎도 함께 굽히지 않고 착지한다. 5번. 다리를 크게 움직이되 보폭은 적당히 넓게 고개를 곧게 세우고 씩씩하게 걷는다. 드디어 마지막 문제가 되었군요. 친구들, 이번에도 잘 풀어봐요. 다음 중 바르게 걷기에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1번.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2번. 자세가 교정되어 키가 자란다. 3번. 뼈와 근육이 튼튼해진다. 4번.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진다. 정답은 1번, 2번, 3번, 4번 모두가 정답이에요. <laughs> 바른 자세로 걷기만 해도 비만이 예방되고 키가 자라고 뼈와 근육이 튼튼해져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질 수 있다고요. 자, 친구들, 등교나 하교할 때, 친구들과 놀러 갈 때 바르게 걷기만 해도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을 믿고 나 워킹 박사는 이만 연구실로 돌아가겠어요. 다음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함께해요 바른걸음.